아, 많이 남았는데요?
왜 이렇게 많이 남았지?
엘포조 떨어져.
와,
아, 너무 많다.
와, 알까트라.
반대로, 반대로 그러면.
반, 예, 반대로, 반대로.
목포로 가시죠.
예.
어디 반대로요?
목포, 목포.
반대, 반대, 반대. 이쪽, 이쪽, 이쪽. 아, 너무 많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남지?
일단 반대로 온 애들은 없어요.
오케이. 저희 뭐 짤파로 돌리나요? 아니면 어디로 갈까요? 차 없으신 분? 다 있죠?
아니, 뭐, 여기, 누에보 가셔도 되고. 음, 누에보 가시,
누에 뭐요?
네네.
예.
원 잡혔어요, 지금. 누에보 쪽.
음, 가지고 오시죠, 이거. 자.
전 이거 털고 가겠습니다. 앞에 버스.
보급.
Where?
이거 가깝다, 이거. 이거 어떻게 할까요?
뭐가 가까워요? 어, 가깝네?
보급, 보급.
터실까요?
가도 되나요?
터면 제가 지원 가고요.
네.
가시죠, 가시죠. 지원 갈게요, 제가. 어? 수류탄? 고양이 뭐예요?
수류탄.
적?
네.
적? 어, 앞에
저도 봤어요.
지나가는 거 봤어요, 지금 건물에서.
건물 뒤로 뺐어요.
봤어요. 제 쪽으로 옵니다.
전마가 저를 봤다고요?
아니요. 기절. 차 오고요.
이런.
나이스.
길이 너무 험하잖아.
섰어요, 저기. N방향. 도망갔어요. 어, 거기 하나 더 있어요?
아니요? 그냥 던져봤어요.
방금 수류탄.
도망갔어요?
음, 오케이, 오케이. 지금 도망갔어요, 이게. 친구들.
어이!
가시죠, 가시죠.
뭔 소리야?
부스스, 부스스, 부스.
무시, 무시, 무시. 무시, 무시.
근처에 있어요. 엄청 가까운데?
아, 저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잡을 거예요?
어, 어딘지 못 봤어요. 가까운 건 아는데, 어디 숨어 있어?
어디죠? 나이님?
아니요, 바퀴 터뜨린 거예요.
네?
바퀴 터뜨린 거예요.
아, 밖에.
보이진 않습니다.
제 쪽에서도 안 보여요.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네네. 혹시 칠 탄 보시면 부탁드릴게요.
저 칠탄 많아요. 이백삼십 발.
어? 어디, 어디에요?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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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음, 오케이, 오케이. 분명히 근처에 부스가 있는데.
차 올라와요, 차 올라와요.
차 올라와, 차 올라와, 차 올라오네.
이십 방향.
걔 데리러 왔다.
박았다, 박았다.
같은 팀 아니에요. 담벼락에 하나.
예.
폐차 뒤에.
시차 아니에요?
아니, 그 안에 또 들어갔어요, 지금.
집 안으로요?
버스 폐차 뒤에.
집 안에 하나, 빨간 집 이 층.
네, 봤어요, 지금. 어이구. 날 쏘네.
아, 이 층 집에,
빨간 집 담벼락 밑으로 내려갔어요.
밑에 집, 빨간 집 예, 밑에 쪽에 예.
이 층 집에 하나.
둘이 둘 왔다 갔다 하던데. 한 대. 음. 온다.
오토바이?
단테님 뒤쪽으로 붙어요.
음, 돌아서 다시.
지나가네.
담장 뒤로. 쟤 버기 타고 가려고 그러나?
거기 못할 텐데요?
타, 아니, 거기 못 타요.
어이, 쏜다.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저 너무 오래 잡혀있지 말고 그냥 가시죠.
어, 뭐야? 이백,
왜요?
왼쪽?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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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빨리 가셔야 돼. 여기 바로 앞에 보여요, 지금.
뭐가 보여요?
적, 적, 적. 더블유 쪽.
어디를 가야 하지? <laughs>
핑 하나 찍어주세요.
아, 있어. 창고에 있어.
핑 하나 찍어줘, 나이님.
한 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앞에 차 서 있어요.
나이님, 저 어디 가요? 삼 번?
네, 삼 번 가시죠. 아니면 더 들어갈까요, 안으로? 이쪽, 이쪽. 삼 번, 삼 번. 어, 여기도 괜찮고요.
네, 여기.
여기?
아, 시야가 별로 안 좋네.
도나님이시죠?
네.
끝, 끝.
음, 딱 걸렸네요. 애들 다 와야 돼.
S, S 방향.
아이고, 난리 났네.
난리 난 거에 비해서 사람 수 줄어드는 거는 <laughs>
음, 사람은 안 돼. 네. 사람은
싹쓸이 당하는 게 없나 봐요. 전부 다 한 명씩 한 명씩 주네.
삼십,
<clears throat> 이,
뭐야? 우리예요?
네.
네, 저, 저, 저,
어, 깜짝이야.
어, 삼십 번. 삼, 애니 방향, 애니 방향.
아니.
어? 카고팔 저인가요?
네?
지금 쏜 거 카고팔.
방, 아니요, 방금 저 아니에요.
적인대로는? 앞에 있네.
스피릿님이 쏜 거 아니죠? 카고팔. 카고팔이 아니고, 스크스.
전, 저, 저 스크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원 좋아, 원 좋아.
아, 원 좋아, 원 좋아. 앞에 언덕만 먹으면 돼요, 이따가.
저 이제 문제는 이제 왼쪽에 있는 애들. 저기 어디야?
왼쪽 싹,
왼쪽에 세 명 내려갔어요. 세 명.
S, S 쪽에 있는,
싹 내려갔다면서요.
세 명.
S 내려갔어요?
네, S애들 세 명 내려갔어요.
내려갔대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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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돌 밑으로 이백삼십오 방향으로 내려갔어요. 아, 이게 엔더블유 방향 두 명.
엔더블유.
단테카 있는 쪽.
자기장 옵니다. 바로 앞이니까.
아우.
음. 떨어.
쏴봐, 임마, 쏴봐. 계속 쏴. 아래 조심하세요, 아래. 다 내려가는, 돌아올 수 있으니까.
자기장 좋구요.
와, 원 대박. 원 대박, 원 대박. 우리, 우리 차 남은 거 여기다가 바리케이트 칠 수 있나요? 그럴 필요 없나?
아, 구, 굳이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쟤네들이 와야 되니까.
컨테이너 뒤에. 앞에 일평집 들어갔고요. 거기 지금 최소 두세 명.
그래, 니들끼리 싸워. <laughs> 한 명!
음, 저기 있네.
아, 오케이.
연막에 있네 밖에 없어요.
일평집 뒤.
음, 봤습니다. 내려가지 마세요, 내려가지 마. 굳이 뭐 내려가실 필요 없어요. 아니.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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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안 날라가.
자기장 쫄면 제가 와야 돼요, 뭐. <laughs>
킬은 안 주겠다 이거지? 안 나오겠다.
잘 가.
<laughs> 그, 와, 자, 마지막에 자기장 대박이었습니다.
막타. 예. 자기장 운빨 게임. 아.
이길 수밖에 없었던.
그러니까.